어제 강천산 캠핑 리조트 펜션에 도착했을 때 펜션이 정식 오픈을 안 했는지 아님 폐업을 한 건지 로비에는 물건들이 쌓여 있더라고요. 순간 얼마나 당황했는지 모릅니다. 옆에 식당을 가서 물으니 식당 아주머니가 방키를 내주시더라고요. 덕분에 그 큰 리조트 펜션에 관리인도 없이 혼자 묵었습니다. 어제는 무척 힘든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에 올랐던 추월산 uphill은 국토종주의 이화령 고개보다는 덜하지만 못지않은 uphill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침에 카메라를 점검하고 출발했어야 했는데 피곤함이 있었는지 아무 생각 없이 녹화 버튼을 눌렀더니 오전 대부분 영상이 음성 녹음도 없이 사 배속으로 녹화가 되었더라고요. 아직도 액션캠에서 어떻게 사 배속으로 녹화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도길에서 순간 섬진강 자전거길 진입로를 놓쳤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얼마 가지 않아서 이상하다 싶어 확인하고 뒤돌아갔네요. 이 진입로에서 섬진강댐 인증센터까지는 대략 칠 킬로미터 정도로 위로 올라갔다 와야 합니다. 십 년 전 섬진강 상류의 시월 물안개와 어우러진 풍경입니다. 삼, 사월에는 매화꽃, 벚꽃, 유채꽃의 풍경이라면 가을 섬진강은 물안개가 자욱한 풍경이 있습니다.
섬진강 자전거길은 공사 구간이 꽤 있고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앞에 새 다리를 건너라고 돼 있는데 그냥 직진을 하면 예전의 다리를 건널 수 있어요. 저는 예전 추억이 있어서 예전 다리를 다시 한번 건너왔다 왔습니다. 잠시 십 년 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물안개 낀 섬진강의 다리는 절경을 보여주네요. 오늘은 그날의 감동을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오늘의 맑은 날씨 때문이겠죠? 오늘 처음으로 저를 앞질러 간 종주하시는 분들, 이게 마지막이었네요. 가을에 오면 예전처럼 코스모스가 활짝 피겠죠? 지금도 바람에 살랑이던 코스모스를 찍던 그때의 여운이 있습니다. 예전보다 자전거길이 많이 정비가 되어 자전거를 타기는 너무 좋은데 예전의 감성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세상에는 좋아지는 것이 있으면 아쉬운 것도 있는 법이니까요. 섬진강에는 이런 다리가 많아요. 점차적으로 새 다리를 놓으면서 사라지는데 이런 다리는 계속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안전 문제로 인하여 사라지면 어쩔 수 없겠지만요.
다운로드 받은 지피에스 파일이 향가유원지 가기 전에 갑자기 공도 쪽으로 안내를 하더라고요. 자전거길이 잘 되어 있기도 해서 저는 그냥 무시하고 자전거길을 탔습니다. 향가유원지 가기 전에 섬진강과 영산강 자전거길 합류하는 지점이 있어요. 잠시 정신줄 놓았는지 섬진강 자전거길에서 제가 영산강 자전거길 방향으로 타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편집을 하면서 보니 이정표에 영산강 가는 길로 표시되어 있더라고요. 내비를 보면서 가다 보니 이정표를 잘 안 보게 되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향가유원지 인증센터로 갔습니다. 십 년 전 향가터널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이 변해 있더라고요. 향가터널 내부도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터널이었는데 지금은 박물관처럼 잘 꾸며 놓았더라고요. 예전 향가터널은 국토종주나 북한강에서 보았던 터널과 같아서 제 기억 속에서는 그렇게 지워졌었나 보더라고요. 이렇게 꾸며놓으니 이젠 지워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십 년 전 향가유원지 인증센터 근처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지금은 인증센터 옆에 매점이 있어 간단하게나마 라면 등으로 요기를 하거나 음료수를 보급할 수 있습니다. 향가유원지 인증센터를 지나면 바로 다리 하나가 나옵니다. 다리 중간에 강화유리로 강 밑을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는데 저는 십 년 전에도 지금도 겁이 많아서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십 년 전에 전망대에 자전거만 간신히 놓고 사진 한 장을 찍었었네요. 섬진강 자전거길에서 섬진강댐에서 곡성까지는 예전에는 물보급도 힘들었지만 지금은 향가유원지 인증센터 옆에 매점이 하나 생겨서 그나마 물이나 간단한 음료수 정도는 보급이 가능합니다. 향가유원지 인증센터 매점에서 라면은 판매가 되고 있고 식사는 안됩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선 최소한 곡성까지는 와야 합니다. 곡성 근처에 다다르면 몇몇 매운탕집이 보이는데 대부분 메뉴가 탕 종류이고 식사는 안 되더라고요. 오후 한 시 정도가 되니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이러다가 봉크가 올 것 같아 중간에 마을 쪽으로 들어왔는데 식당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냥 곡성까지 갔더라면은 엄청 봉크에 힘들 뻔했는데 중간에 모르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마을 쪽으로 돌아왔더니 중국집이 있어가지고 볶음밥을 하나 먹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좀 살 것 같아요. 덕분에 막 거리도 엄청 좀 짧게 온 것 같아요. 와, 오늘 날씨 진짜 한여름 같네요.
많이 덥네요. 아, 진짜 옷 훌러덩 벗고 싶어요. 그 정도로 덥네요. 이제 백 미터 앞에, 저 앞에 뭔가 보이는 게 저게 황탄정 인증센터인가요? 아, 오십 미터 앞이네. 와, 와, 어떡하냐. 아, 엉덩이 아프고. 황탄정. 뒤집어졌나요? 뒤집어서 찍었네요. 야, 씨. 와, 와, 바람 너무하다, 씨. 아, 와, 씨. 조금만 약하게 틀어주면 안 되겠네. 아, 이건 강풍이잖아. 한 이 단계로 내려, 낮춰주면은 좋겠는데. 와, 이건 강풍이야. 아, 에너지 다 쓰겠다, 여기서. 와, 씨. 미안해. 더 세게만 하지 말고 아까처럼만. 왜 더 세지는 거야? 아, 이건 아니잖아. 나보고 그만 가라는 건가? 와, 와. 그래도 눈에 담을란다, 이 아름다운 풍경을. 와우. 왜 이렇게 바람이 세졌지? 와, 자전거가 날아갈 정도네. 나에게 슈퍼파워. 부럽다. 저분은 순풍이다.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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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편의점까지. 와, 칠 점 이 킬로미터, 아직까지 삼, 삼 킬로미터밖에 못 왔습니다. 와, 삼 킬로미터 지금 몇, 얼마 만에 온 거야? 와, 와밖에 못하겠다, 씨. 와, 징어다, 씨. 약오르막이야, 또, 씨. 기아를 대체 어디까지 푸는 거야? 곡성이 이렇게까지 멀었나? 와, 씨. 백 킬로미터도 못 탔는데 이래? 와, 아직도 편의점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야? 숙소를 잡아야 되나? 편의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디서 잘 것인가?
이 내리막길인데도 지금 바람 때문에 속도가 안 나요. 세상에 내리막길에서 내가 굴러야 내려가냐. 와, 씨. 양심 없는 바람. 이번은 오백이십 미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야 되나 보네요. 아주 조금, 아주 조그맣습니다. 그래프상에서 쥐꼬리만큼밖에 안 움직여요. 십분의 일밖에. 아, 못 올라왔습니다. 힘들다. 아, 잠깐 내리막인데 엉덩이 들고 있는데도 아, 쭉 내려가 줘라. 엉덩이 좀 쉬게. 저기 언덕이네 또. 와, 고바위다. 와, 오른쪽 발가락에 감각이 없어요. 아, 자전거 타는 거는 이제 한계가 다 온 것 같네. 슈퍼에서, 편의점에서 숙소를 잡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무리 일러도. 아, 여기가 도깨비 마을이구나. 아, 사진 패스. 엄청 고바위다. 씨. 다 털었다. 씨. 천천히 올라가자. 앞에 딱 보이냐. 이럴 줄 알았으면 도깨비, 도깨비 마을에서 사진이라도 찍고 갈걸. 야, 이, 이거 고바위는 아니잖아. 와, 진짜 한계가 왔다. 아, 씨. 구십 킬로미터밖에 안 탔구만. 아, 무릎도 아프다. 아, 저기서 먹어야 되겠다. 커피 한 잔 마시자.
요 근처 모텔은 어디쯤 가야 돼요? 이 자전거 길 옆에 있어요? 저기 다리가 보이네요. 저 다리를 건너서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곡성으로 들어가서 에이스 모텔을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희가 에이스 모텔인가. 내가 걸어서 오기가 애매한 거리 같죠? 안되겠다. 콜라는 큰 걸 하나 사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네요.